거창구치소 반대 주민운동이 일 년여 동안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법무부가 한동안 보류했던 공사 입찰을 긴급 공고했습니다. 범거창 군민대책위가 강하게 반발하면서 지역사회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신동식 기자입니다.
지역사회의 뜨거운 감자였던 거창구치소 공사가 강행될 전망입니다. 법무부는 국가종합전자조달시스템인 나라장터에 거창구치소 신축공사 입찰을 긴급 공고했습니다. 입찰 공고에 따르면 장소는 논란이 되고 있는 거창읍 성산길 일원. 법무부는 다음 달 이십육 일 수주업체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대체 부지 부분은 뭐 저희들이 그 이렇게 이야기할 부분은 아니고 법무부에서 아마 그 결정을 해서 그게 어, 여의치가 않으니까 아마 현재 당초의 위치로 입찰 공고를 시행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법무부의 입찰 강행에 범거창 국민대책위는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범대책위 측은 과천 정부종합청사와 새누리당 당사를 긴급 방문하고 대체 부지 공론화와 부지 이전을 요구했습니다. 또 부지 이전 문제를 내년 총선과 연계해 마무리 지을 계획입니다.
발주 공고가 난다 해서 그 자리에 공사가 이렇게 착공된다고는 저희들 보지 않고 있고요. 이렇게 단지 예산을 확보하는 차원에서 이해하고 어, 예산이 확보한 다음에는 계속 그 이전 논의는 지속.
거창구치소는 법원과 검찰, 출입국 관리사무소 등이 들어서는 거창 법조타운의 일부입니다. 그러나 교육환경 훼손 등을 우려한 주민들의 반발로 공사 입찰이 당초 계획보다 육 개월가량 보류됐습니다. 찬반 논란이 팽팽하게 맞섰던 거창구치소 공사가 법무부의 신축공사 입찰 공고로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